저희 가게 옷들을 입어보면서 문제점만 얘기하는 손님한테 내가 무슨 대꾸를 해주겠어요. 내가 물건을 사지도 않은 옷을 내가 계속 끊임없이 내 에너지를 낭비하면서 뭐 안 어울리네요, 안 어울리네를 계속 얘기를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.
사실 오늘 기분이 조금 별로 안 좋아요. 안 그래도 기분이 별론데 오늘은 좀 이상한 손님들이 좀 많이 왔어요. 좀 전에 손님은 저한테 좀 속상하셔서 하소연하러 오신 손님이었는데 어디 다른 옷가게에서 예쁜 원피스를 이제 보셨는데 가게에 들어가서 이 원피스 입어볼 수 있냐 했더니 가게 사장님이 할머니한테는 안 어울리는 원피스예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못 입어보게 했대요. 그래서 되게 속상하셔서 오셨더라고요. 처음에 이제 들어올 때 인사도 안 해주고 자기를 되게 거지 취급했다. 내가 이렇게 돈이 없어 보이나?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속상하실 것 같아서 제가 기분 맞춰드리려고 이제 말상대 열심히 해드렸는데 좀 힘들었어요. 거기 사장님이 관상을 보실 줄 아시나 봐요. <laughs> 옷을 한 10벌을 입어보셨는데 왜 이렇게 옷을 입어보시면서 이거 안 어울리지? 이거 내 얼굴에 안 받지? 아, 이거 오늘은 좀 이상한 것 같아. 이 얘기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. 입어보실 때마다. 아, 그럴 거면 진짜 왜 물어보냐고요. <laughs> 나 힘들어 죽겠는데. 그래도 10벌 입어보시고 한 벌 사가셨어요. 천만 다행이죠. 제가 이제 제일 피곤한 손님들은 이렇게 말이 많은 손님이에요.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 손님 되게 피곤해요. 내가 뭐 비싼 옷을 판다고 하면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 수 있지만 저는 비싼 옷을 파는 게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손님들 알아서 편하게 입어보시고 알아서 사가시는 손님이 제일 좋습니다. 뭐 어차피 자기 옷 사가는 건데 옷을 입어보면서 계속 그거에 대한 문제점을 나한테 왜 계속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. 내가 보기엔 괜찮은데
이거 좀 이상하지. 이거 나한테 안 어울리지. 아, 나는 짧은 거가 좋은데, 아, 이거 너무 길지. 이거 원단이 안 시원하지.
계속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면 전 더 이상 해줄 말이 없어요. 계속해서 이제 저희 가게 옷들을 입어보면서 문제점만 얘기하는 손님한테 내가 무슨 대꾸를 해주겠어요. 내가 물건을 사지도 않은 옷을 내가 계속 끊임없이 내 에너지를 낭비하면서 뭐 안 어울리네요, 안 어울리네를 계속 얘기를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. 가게 주인한테 뭐하러 물어봐요. 본인이 봐서 아닌 것 같으면 얼른 내려놓으면 되지. 장사하면서 제일 힘든 상황이 그런 거죠. 안 살 거면서 계속 물어보는 거. 이거 되게 피곤하잖아요. 물론 처음부터 이제 그 손님이 안 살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불친절하게 대답을 해드리면 안 되겠지만 저한테 이익이 되지 않는 손님은 친절하게 인사 다 해드리고 다 해드릴 건 하지만 그 이상의 무언가는 해드리지 않는다. 이게 제 원칙이죠.
오늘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. 오늘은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마음에 드는 게 진짜 없어요. 제가 사실 요즘에 다이어트도 하고 있거든요. 헬스장 PT를 끊어가지고 이제 비싼 돈 내고 이제 운동을 하는데 살을 열심히 뺐는데 먹는 거를 이제 먹어서 도라미 탑을 만들면 안 되니까 밥도 지금 잘 못 먹고 계속 예민하고 스트레스 받고 기분이 막 처지고 장사에 악영향이 있네요, 다이어트는. <laughs> 이럴 때 기분 좋은 손님이 이제 한 분 오셔서 싹쓸이를 해가 주시면 기분이 막 좋을 건데 말이죠. <laughs> 장사라는 게 매일매일이 다른 것 같아요. 감정 기복이 이렇게 심한 사람처럼 매일매일 내 기분도 달라지고 손님들 스타일들도 달라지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오늘 몇 번째 영상을 찍는 건지 모르겠네요. 이제 방금 손님이 왔다 가셔서 좀 많이 팔았어요. 방금 손님은 좀 많이 사가주셔서 기분이 조금 나아졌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제가 조금 웃으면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퇴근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